진짜 바로알자성경과신천지.
종교와 교주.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누구의 뜻인가? 종교는 무엇이며 종교의 교주는 누구인가? 그리고 세상 지식으로는 기록된 말씀의 뜻을 왜 알지 못하는가?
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결과는 어떻게 다른가?
저런 한심한 놈, 맨날 천국 타령이야.
아버지 하나님.
종교는 으뜸가는 교육이라는 뜻이다.
이게 무슨 교육이라고?
하나님께 배우는 교육이요.
그러면 종교는 누가 만든 것인가? 종교는 신이 만든 것이다. 그 증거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있다. 그리고 종교의 교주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는 카톨릭 교회를 천주교라고 하는 것과 같다.
성당을 왜 천주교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이 이 교회 주인이란 뜻이야.
종교인에게 교주라는 칭호를 붙이는 음? 것은 불법이며 비진리가 된다. 신흥교회이든 전통교회이든 간에 교회 대표가 교주가 될 수 없다.
어? 그럼 이 교회 주인은 누구야?
그, 글쎄, 다른 건 몰라도 목사님이 주인이 아닌 건 확실하지.
어?
예수교는 예수가 교주라는 뜻이며 천주교는 천주가 교주인 것이다. 이단은 대개 상대를 핍박하기 위해 교주라는 명칭을 쓴다.
어?
그러나 그 말을 한 그 사람이 이단이며 비진리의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나타낸 것이다.
에이, 알게 뭐야. 교회 대표니까 교주겠지. 에라 모르겠다.
어? 예수교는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뜻인데 모르나 봐.
그 예로 포도원 주인으로부터 포도원을 맡았다 하여 포도원 주인이 될
자, 포도원을 잘 지키고 있거라.
예, 주인님.
수 없다.
<laughs> 주인님 가시고 나면 이건 다 내 거다.
다시 한번 말하는데 잘 지키라는 거다. 응? 이 포도원은 네게 아니다. 알았느냐?
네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아, 포도원 종은 주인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예수교의 주인은 예수님밖에 될 수 없구나. 이것 보세요.
응?
대한예수교 모교회라는 간판을 붙였으면 이 모교회의 주인, 곧 교주는 예수님이 된다.
대한예수교이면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당신들 교주는 이지?
저 간판을 보세요. 저희 교회 주인은 예수님이시라고요.
예수교라고 밝힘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 담임에게 교주라는 칭호를 붙인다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가짜 신앙인임을
채! 당신들 교주는 이야.
그렇지, 계속 교주라고 우겨!
알아야 한다.
아유, 니네 교회는 그 목사가 교주라며? 아유, 참.
저희 교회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이고 교주는 예수님이세요. 집사님 교회에 목사님이 계신 것처럼 저희 교회도 담임이 있고 장로님도 있답니다.
교회 대표, 담임, 목사, 장로 등으로 또는 성명으로 호칭해야 한다. 교회와 성도는 신의 뜻대로 해야 한다. 이것이 신을 믿는 신앙이다.
자, 성경 한번 볼까? 어? 어? 으, 난 최고 대학을 나왔는데 왜 성경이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사람이 세상 지식이 많다고 해서 기록된 신서의 뜻을 바르게 깨달을 수는 없다. 그리고 신이 예언한 것은 그 신이 이루는 것이며 그 신이 예언한 것은 그 신이 이룬 후 그것을 알려줌으로 알게 된다.
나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왔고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고 있다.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갔다가 거처를 예비하여서 다시 돌아올 것이다.
저 사람이 하는 말이 뭐예요?
네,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나타날 예수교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경서의 많은 내용 중에는 역사, 교훈, 예언, 성취 등이 기록되었고 이 중 예언은 아직 이루지 않은 것이므로 이룰 때가 있다.
내가 갔다가 다시 오마. 내가 가고 나면 아버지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그 보혜사가 너희를 가르치시고 내 말들을 생각나게 해줄 것이다. 내가 지금 이걸 미리 말하는 것은 이 일이 이루어질 때 너희들이 믿게 하려고 미리 말하는 것이다.
미리 기록하신 뜻은 이룰 때 보고 믿게 하기 위함이다.